언제 참이라고요? P면 Q이다인데 집합 Q의 원소가 P를 다 포함할 때 이게 참인 거라고. 맞아? 그럼 이제 보세요. 봐봐. 보시면 지금 얘가 참이래요. 참이 되도록 A의 범위를 구하래요. 그러면 봐봐. 지금 해보면 어 지금 그 얘는 해보면 봐봐. 지금 이게 조건 P가요. X 플러스 Y는 A인 거지. 근데 그럼 이게 조건 이게 이면 앞뒤가 뭐냐면 여기 Q가 이렇게 있으면 아, Q가 그럼 X가 삼 또는 Y는 빼기 일인 거잖아. 맞아? 그럼 우리는 요게 참이 돼야 되잖아, 얘들아. 그죠? 근데 뭔지 잘 모르겠죠? 왜냐면 또는이라는 거는 합집합이니까 얘는 판단하기 어렵단 말이야. 그래 안 그래요? 그럼 뭘 하죠? 대우를 돼요, 대우. 그러면은 얘둘을 자리 바꿔 부정해봐. 그러면 얘는 얘가 지금 일로 오면서 부정하면 그러면은 not Q가 뭐죠? 부정할 건 없지 뭐냐면 부정할 게 요놈하고 얘하고 이거 세 개 부정하면 되는 거 맞죠? 맞아? 그럼 뭐죠 그러면? 이거는 그러면 부정하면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y가 빼기 일보다 크거나 같다. 얘 부정인 거 맞죠? 어? 또는이 뭐뭐와 고 and니까. 여행 잠 깼어요? 제 소리랑 다 치라 빨리 빨리. 그쵸? 그러면 얘도 일로 오면서 부정해야 되잖아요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은 얘는 부정할 게 요거 하나밖에 없죠? 맞아? 그럼 이거는 x 플러스 y가 a보다 크거나 같다잖아 이렇게. 그럼 얘가 참이면 얘도 참이 돼야 되는 거 맞아요? 그럼 얘는 쉽죠? 왜 쉽냐면 봐봐. 왜 쉽냐면 니네 그 부등식 더할 수 있나요? 이거 둘 더하면 둘 더하면 봐봐. 그거는 니네 x 플러스 y는 합은 그냥 그냥 더해서 요렇게 쓰는 거 알아요? 몰라요? 아니 해봐 그냥. 아니 x가 삼보다 크고 빼기 일 크면 둘 합은 얘는 최소 삼이고 최소 빼기 일이면 이겠죠 뭐. 아 제일 작은 게 삼이고 제일 작은 빼기 일이면 더하면 이가 제일 작지. 당연하죠. 그러면은 그럼 봐봐. 이게 요렇게 돼 참인 거죠. 그럼 이 참이 되려면 봐봐. 요 집합이 얘를 포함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? 그러면 봐봐. 지금 요거를 빨간색 그리면 빨간 그림이 여기에 지금 A가 있어서 채우고 요렇게 가는 게 요 빨간 그림인데 이거 요거 그럼 얘가 얘가 여기 들어가야 되죠. 그러면 봐봐. 이걸 파랗게 그리면 이가 요렇게 있어야 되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? 이렇게 돼야지만 포함되는 거죠. 이게 Q집합이고 P집합이니까. 그럼 얘 요런 범위가 돼야지만 성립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A 값이 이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 맞나요? 그럼 A 최대는 이죠. 그래서 답이 이예요. 아니 범위 구한 답은 그냥 그럼 A 값은 이보다 작거나 같은 게 답이 이렇게. 질문. 어? 봐봐. 야, 딱 우리 교훈이 뭐냐면요. 얘는 뭔지 잘 몰라 모르겠었는데 어 모르겠었는데 얘 대우를 구하니까 되게 편하죠. 이럴 때가 많아요. 그래서 이게 참이면 난 배운 게 백 퍼센트 대우는 참인 거니까 대우로 푼 거예요. 가야 될 것 같은데. 치료가 덜 됐는데. 이해돼요? 질문해 빨리. 다현 이해돼요? 진짜로? 효은이 인상 쓰지 말고 빨리 말해. 괜찮아? 어? 그쵸? 이건 늦게 지금 얘는 좀 늘 거 안 늘 거.